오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가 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내가 예언하는 능력이 있어 모든 비밀과 모든 지식을 알고 또 산을 옮길 만한 모든 믿음이 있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가 아무것도 아니요, 내가 내게 있는 모든 것으로 구제하고 또 내 몸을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느니라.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폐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폐하리라. 우리는 부분적으로 알고 부분적으로 예언하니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부분적으로 하던 것이 폐하리라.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얼굴과 얼굴을 대하여 볼 것이요, 지금은 내가 부분적으로 아나 그때에는 주께서 나를 아신 것 같이 내가 온전히 알리라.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사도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통해 고린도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를 다루었습니다. 13장에서는 특히 성도들이 다양한 은사를 많이 가졌지만 결핍된 사랑으로 분열과 혼란 속에 빠져있는 교회를 향하여 그 해결책이 사랑임을 강조하였습니다. 겉으로 드러나는 가시적인 은사들이 최고인 양 행동하는 것을 바울은 콕콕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는 것, 결국 시끄러운 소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예언도 지식도 산을 옮길 만한 믿음이 있어도 구제나 자신의 몸을 불사르게 내주는 순교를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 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부터 시작해서 고린도 교인들은 각양 좋은 은사들이 있었지만 서로 바울파, 아볼로파로 파를 나누기도 하고 우상을 숭배하거나 음란하며 교만하기까지 했습니다. 바울은 사랑을 한마디로 결론 내립니다. 사랑은 가장 좋은 길이다. 사랑은 성령의 은사를 활용하는 것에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이자 길이라는 것입니다. 모든 은사는 사랑으로 다스려지고 사랑으로 움직여져야 합니다. 바울이 말하는 사랑의 중요성입니다. 사랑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데 있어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기에 가장 좋은 길입니다. 이유는 사랑이 하나님의 속성이고 모든 것을 묶는 띠가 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4장 8절에서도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말하는 13장의 사랑은 참고 인내하며 사랑하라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 사랑이며 하나님이 행하신 것이 바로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랑은 결코 사람의 힘으로 사랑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오해일 것입니다. 사람은 죄인이기에 사람의 노력으로는 사랑하기는 어렵지요. 그렇게 우리가 사랑할 수 있는 길은 바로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 맺음으로 자라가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어야만 그분의 속성을 깨닫게 되고 그분이 죄인일 수밖에 없는 우리를 어떻게 용서하시고 사랑하셨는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해 보십시오. 그 사랑이 충만해지면 우리가 가는 길은 사랑으로 가는 가장 좋은 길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혹여나 우리 안에 사랑이 없음을 발견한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기도하며 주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시기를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시기와 질투, 교만, 미움, 분노, 누군가의 잘됨이 나에게는 마음이 어려운 일들이라면 이런 것들은 하나님과 함께 맺어지지 못한 사랑의 결핍입니다. 이런 사랑이 없음을 우리는 회개하며 하나님께 구한다면 그 간구하는 우리를 하나님은 그냥 놔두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사랑을 반드시 부어 주십니다. 사랑이라는 가장 좋은 길을 통하여 은사를 사용하면 그 은사는 올바르게 사용되어져 교회의 유익이며 능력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은 흠없이 완전한 분이셨지만 세리와 세리의 친구들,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힌 여인, 수가성 여인, 지극히 작은 어린아이와 병든 자 한 명 한 명을 사랑으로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허물과 죄 많은 그들을 멸시하거나 외면하신 적이 없으셨습니다. 심지어 당신을 배척하는 사마리아인도 사랑으로 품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이셨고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1장 35절에서는 새벽 아직도 밝기 전에 예수님께서 일어나 나가 한적한 곳으로 가사 거기서 기도하시더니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늘 아버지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맺음의 시간을 가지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그 깊은 사귐의 시간이 있었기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가졌기에 우리는 사랑이란 단어가 나의 이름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사랑이란 단어가 나의 행위로 드러난다면 우리의 삶은 가장 좋은 길, 사랑의 길로 갈 것입니다. 이 사랑으로 가장 좋은 은사들을 잘 사용함으로 교회에 유익이 되고 교회를 잘 세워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는 우리 안에 사랑이 있는가, 나는 하나님의 속성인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한번 점검하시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사랑을 구하고 그 사랑으로 우리가 가는 길들이 가장 좋은 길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한순간 있다가 없어질 것들을 사랑하지 않게 하시며 영원한 것을 소망하며 사랑함으로 가장 좋은 사랑의 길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내 안에 사랑이 없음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과의 깊은 관계 맺음에서 오는 충만한 사랑으로 교회를 잘 세워나가는 청년의 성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맺음으로 오는 그 사랑으로 충만해지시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합니다.